사장님 혼자 취향으로 좀 와 계신 거잖아요. 가족한테 미안함은 없어요?
마누라 보고 오라고 너 안 오고 거기가 있으면 내가 또 힘들고.
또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 아버님한테 전해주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네, 이거를.
뭐가 또 무엇이 또.
아니 아빠, 산양산삼을 귀농하러 내려가시니까 벌써 20년이 지났네요.
벌써 20년이 됐잖아.
저하고 아이들을 놔두고 내려가실 때는 밉기도 하고 야속하기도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두고 내려가는 현이 아빠는 마음이 어디로 했겠어요.
어떻게 20년씩 떨어져서 살지?
아이들이 다 크다 보니까
그렇죠. 사정이 있으셨겠죠.
네.
그때 현이 아빠의 마음을 이제 이해를 할 것도 같아요. 또 지나다 보니까 또 그 시절이 한 페이지 같고 또 현이 아빠도 고생을 많이 했다 생각하니 마음도 좀 많이 아프고 이제는 나이도 먹고 했으니
그동안 담아두셨던 말씀이죠.
그쵸.
너무 일에만 열중하시지 마시고 식사도 거르지 마시고 산에 오르내리실 때 조심도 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오랜만에 보는 아내의 얼굴을 뚫어져라 쳐다보시더라고요. 네.
<laughs> 참.
아이고, 계속 계속 보시네, 우리 아버님께서.
어? 마누라가 그냥 맨날 나를 그냥 맨날 그냥 쏘는 줄 알았더니 속이는 얘기를 그러면.
네. 그럼요.
<laughs>
표현을 안 하시더라도 이게 마음이 느껴지고 항상 멀리서 생각하고 계시고 이 영상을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옛날에 만났을 때 생각나는 뭐 그래.
아, 옛날 처음 만났을 때 우리 아버님, 어머님 말처럼 항상 산에 올라가실 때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면서 일하셨으면 좋겠어요.